예? 방송하고 있는데. 아, 이건 방송하는 거예요. 신경 안 써도 돼요. 이거 신경 안 써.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예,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그거는.
그게 왜
아, 신경 안 써. 아, 신경 안 써도 돼요.
궁금해서
저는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.
그럼 알아서.
아, 방해하는 거예요.
내가 뭘 방해?
여기 앞에 있으면 안 돼요. 여기 장사하는 앞에서 막으면 안 됩니다.
잘못됐어.
네, 장사하는데 막으면 안 돼요.
그래, 장사 안 했잖아.
장사하고 있어요. 저희 거예요. 장사하는 앞에 막으면 안 돼요.
근데 어쩌라고. 그래, 가래. 여기 쳐다보지 말래.
네, 가야죠. 계속 여기 방해하면 안 돼요. 네, 가주세요.
방해가 아니지.
그러다가 진짜 폭발합니다. 네. 폭발합니다, 진짜. 좋게 할 때 가주세요. 아니, 여기 장사하는데.
그냥 여기 서 있다고. 그리고 여기 허가 냈어?
여기는 돈 주고 하는 데예요.
돈 얼마 줬어?
아, 이거 알 필요는 없죠. 저기에서 돈 주고 하는 거예요.
내가 여기서 아는 사람 다 아는데 이거
아, 돈 주고 하는 거예요. 가주세요. 여기 다 돈 주고 하는 거예요.
싫어.
그러다 폭발합니다, 진짜. 쌍욕까지 합니다, 진짜.
욕해.
진짜 경찰까지 불러요.
불러.
그러니까 제가 조용히 할 때 가만히 있어.
불러.
그냥 진짜 욕 나올 수도 있어요.
욕하다가 네가 걸릴 것 같은데.
진짜 여기서 엎어버릴 수도 있, 엎어버릴 수 있으니까 제발 좀 가주세요. 그냥 차한테까지 잡고 있거든요. 부탁드립니다. 부탁까지 할게요.
협조하는 게 아니라 협박하는 거잖아.
아, 협박을 아니고 여기 앞에 있으면 안 되죠. 그치?
그래, 있으면 안 돼.
아저씨! 아저씨, 저리 꺼져요. 아저씨! 방해를 하냐고, 장사 앞에서. 길 막하고, 말 걸고.
뭐 있어?
형님, 하지 마. 관계 뭐 있냐고? 본인 때문에 못 파는 거야, 가라고. 200자로 좋게 말했죠, 가시라고. 신고해요, 신고해. 신고해. 아, 가시라고. 왜 계속 서 있냐고, 거기에. 거기에 왜 계속 서 있냐고, 나 가시라고요.
난 설 수가 안 돼.
여기 장사하는 데잖아. 생각을 해봐요. 왜 방해를 하냐고, 자꾸만. 내가 좋게 말했지, 처음부터. 가시라고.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. 아, 왜 이러고 있네. 빨리 가시라고.
너무 방해요.
영업방해야, 빨리 가시라고.